언니가 대절해준 버스가 어.
아 진짜? 이거 얘기 안 했어 나한테. 아무도 얘기 안 했어 버스 좀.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개그맨 최우선입니다. 아, 이렇게 오랜만에 브이로그 같은 거 찍게 됐는데요. 지금이 새벽 6시 반입니다. 야간형 새벽형 인간인 제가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났냐면, 아싸 대학생 할 때 제 동생 역할을 한 건희가 결혼을 해서 이렇게 일찍 일어났습니다. 결혼식이 서울이면은 천천히 일어나도 되는데 결혼식이 오늘 12시인데 광주에서 해가지고 아침 6시에 일어나서 고속버스 타러 대중교통을 타러 갑니다. KTX는 또 매진돼가지고 더 일찍 일어나야 돼요. 아휴. 태릉입구에서 고속터미널까지 32분 걸린다는데 제가 지금 7시 50분 차인데 12분 안에 버스 타야 되는데, 근데 제가 그 광주까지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슬아슬한데 이거 음료수도 사고 그래야 되는데. 네? 신호등 여기로 가세요. 네. 겨우 도착했습니다. 와, 하나에. 어? 뭐야?
뭘 찍어? 여기 봐봐! 여기 다 아는 사람들잖아.
종류네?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나 버스 타고 있어.
어?
어, 버스 타고 있어, 나.
형. 아, 영상이야?
어, 나 버스 타고 있어.
형, 일로 건너와 그냥.
아니, 나 버스 어떻게 본 거야?
짐 들고 일로 와. 버스를 타고 있다고?
어떻게 본 거야?
우리 버스. 아, 짐 들고 일로 들고 타.
아, 난 버스가 있으니까.
아니지, 그냥 옮겨도 되지.
그래.
왜?
건이가 대절해준 버스가 건이가 대절해준 버스가
아, 진짜? 아, 진짜?
어.
이거 얘기 안 했어, 나한테.
아니 근데
건이 대절 버스 있었어?
어, 빨리 옮겨, 형.
뭐야 이거?
아니, 빨리 옮겨.
왜 얘기를 안 해 나한테?
아, 지금 옮기라니까, 지금 이런 시간에.
진짜?
어.
아, 그거, 아, 잠시만. 아무도 얘기를 안 했어, 버스 좀. 아, 저 우연히 만나서 다행이지.
아니 나 그래도 왜 찍어 오빠? 나를 왜 찍어?
어? 아니, 왜 얘기를 안 해, 근데?
근데 오빠 나는 알고 있는 줄 알아. 근데 오빠
아니, 지금 우연히 보람 누나랑 같이 개그했던 사람들 만났는데 결혼식 건이가 버스를 대절했다고 하네요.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한 거야? 기사님한테 얘기하고 바꿔야 되겠네. 아, 버스비 아까워. 왜 나한테는 버스 대절했다고 얘기를 안 했지? 너무하네. 고속버스는 터미널에서 내리고 이거는 결혼식장까지 다이렉트로 가니까 이거 타겠습니다.
친구 뭐야?
얼마를 해야 되지? 버스비를 내야 되나?
안녕하세요. 저 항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아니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예.
아, 나가. 아, 나가라고. 아, 진짜 모르는 줄 몰랐어.
왜 안 불렀습니까? 네, 동생 만나러 왔는데 왜
워낙 형이 얼마나 날 괴롭혔으면은 안 불렀겠어요, 형을.
광주 유스퀘어 터미널에서 택시 타고 올 뻔했네.
<laughs> 네. 중간에 버스 갈아타셨다고 저희. 아니, 그전 버스에서는 아직도 형 찾고 있어요. 어디 갔냐고.
아무도 동생만 결혼하고 형은 결혼 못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감사해요.
어떤 형이요?
제가 형이고 당신이 낳은 예?
아, 내가 나왔다고 너를.
예.
지금 겨울이야, 겨울이 사람아. 어제 온도가 1도까지 내려왔어.
어떻게 생각해요?
빨리 좋은 배필을 만나세요. 어?
배필이요?
가고 클럽 가고.
가져갑니까?
뭐라고요? 가자 합니까? 아니, 이 친구는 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네.
아빠.
야, 일하자마자 그 사이다를 마시고 참 물을 마셔야지.
원래 장남부터 결혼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요새는 그런 게 없어.
없습니까?
요새는 그런 거 없고, 사실 이 아빠 나이에는 주례를 봐야 되는데, 요새는 또 젊어지는 영포티 세대가 좀 왔기 때문에 나도 이제 사회를 또 찍게 됐네.
예. 영포티라.
확실히 아들이 내 닮아서 딱 왼쪽에만 쌍꺼풀 있네.
응. 장남은 그냥 냅두고 차남부터 보내는 건가요?
아니, 저기 뭐야, 며느리감을 데리고 와. 그러면 저기 같이 보지 뭐.
있어야지. 아, 부럽다.
살짝 절었는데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맨날 아들 역할 하던 건이가 실제 결혼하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약간 울컥했어요.
진짜요?
네.
그걸 보고 저를 보셨을 때도 울컥하지 않았습니까? 이 모양 이 꼴로 사는, 응.
넌 그냥 맨날 울컥해. 나도 모르겠어.
진짜 뭔가 약간 가족이 다 모인 느낌도 있고, 예, 다 있는 거 보고,
우리 최우선을 팝니다. 그 화면 각도를 너무 이렇게 하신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오늘 규진이도 있고 다 있는 거 보고 새삼 이게 추억에 잠겼습니다. 예. 보다 먼저 결혼한 거 죄책감도 없습니까?
죄책감 없고 엄마 아빠가 형 못 갈 것 같다고 나보고 빨리 가래.
진짜? 못 갑니까 저? <laughs>
우선이 형 시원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우선이 형은 만약에 비혼 선언하면 축의금 돌려드리겠습니다.
원래 여기 음식 맛있는데 갈비찜이 질겨. 근데.
이제 다 끝나고 대절버스 얻어 타고 갑니다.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집에 가면 몇 시일까? 광주 온지도 모르겠네. 제 결혼식 브이로그는 언제 할까요?